저 내일 눈썹 문신하러 갑니다. 눈썹 문신 구라지고 삼, 사 년 만에 또 하러 가는 거거든요. 제가 눈썹 문신 두 번밖에 안 해봤어요. 왠지 눈썹 문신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하러 가는 게 귀찮은 거야. 음. 그래서 토요일날 방송 켰을 때 좀 짱구가 돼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요즘은 짱구 안 될 수도 있는 게 요즘은 진짜 자연스럽게 돼요, 여러분.
그렇게 눈썹 문신을 받은 뒤 삼 일 만에 켜진 생방송.
아, 어떡해, 눈썹. 아, 잠깐만. 어떡해. 나 어떡해. 웃지 마! 웃지 말라고! 눈 하얘서 눈썹 문신이 더 잘 보인. 근데 진짜 눈썹 문신 오랜만에 했는데 눈썹이 잘 되긴 했어요. 캠에서 보이는 거 빼고 이제 탈각 다 되면 눈썹이 아주 잘 됐어요. 그쵸? 왜냐하면 이게 탈각이 되면 눈썹이 이제 그 좀 더 얇아지거든요. 알죠? 얇아지고 이제 더 완전 연해져서. 근데 모양을 진짜 섬세하게 봐주시더라고. 제가 눈썹 문신을 네 번 정도 했거든요. 세네 번? 근데 이때까지 안 했던 게 뭔가 내 얼굴에 안 맞게 눈썹을 해주신 느낌이라 나는 다시 안 받았단 말이에요. 네 번 다 다른 눈썹 문신 하는 곳에서 했었어. 그게 처음에 내가 눈썹 문신 언제냐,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엄마가 눈썹 문신 하러 가신 데서 엄마 따라서 이제 했다가 여기에 이제 착색이 된 거예요. 여기 그 눈썹이 아닌 부분에. 그게 아직까지 있단 말이야.
내 다음 짱구.
말 안 해. 아니, 그래서 여튼 눈썹 문신을 내가 중학교 때 엄마 따라가서 했다가 이제 그 착색이 돼서 그 이후로 안 하려다가, 제가 눈썹이 좀 콤플렉스예요, 여러분 아시죠? 왜 콤플렉스냐면 눈썹이 좀 짧아. 있긴 한데 짧아. 그리고 제가 하얗잖아요. 하얘서 더 없는 부분이 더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앞머리를 뭐 바람 불 때도 항상 빗을 들고 있는 게 습관이 돼서 학생 때도 맨날 빗는다고 항상 빗을 들고 있는 게 이십칠 년 버릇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성인 돼서 다시 눈썹, 고등학생 때도 눈썹 문신을 했었고 성인 돼서도 두 번 더 했고 이번이 다섯 번째인가 뭐 네 번째인가 세, 뭐 그래 세 번째는 아닌 것 같아. 네 다섯 번째 되는 것 같아 이게. 근데 이때까지 앞에 했던 눈썹 문신은 이제 그냥 보시고 싹싹 그려가지고 해주셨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하는 눈썹 문신 잘하는 곳에 갔거든요. 그냥 인스타그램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 예약을 하려 했는데 예약도 무슨 보통 다음날에 다다음날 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긴 예약이 사 일 뒤에 된대. 그래가지고 어? 여기 잘하나 보다. 그냥 더 알아보지 않고 예약을 딱 성대 오빠랑 저랑 둘이 때리고 이제 기다리고 하러 갔어. 저부터 하러 갔거든요. 왜냐면 저는 티가 안 나겠지만 속눈썹 펌도 했어요. 뷰러 안 한 거야. 근데 엄청나게 지금 그, 그 제가 만족을 하고 있답니다. 왜냐하면 그 속눈썹 펌이 진짜 만족도가 높은 게, 속눈썹 펌은 제가 세 번째거든요. 많이 안 했어. 근데 왜냐면 속눈썹 끝이 원래 요렇게 밑으로 계속 아이라인이랑 똑같이 누워져 있었어요. 한 네 가닥 정도 항상 양쪽 다. 근데 이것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속눈썹에 막 그 눈곱이 엄청 끼는 거예요. 그리고 뷰러도 안 돼, 끝부분은. 끝부분은 누워있는 속눈썹은 뷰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맨날 손가락으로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세수할 때도 여기 속눈썹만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가지고 올린 다음에 씻어주고 그랬거든요. 여기에 눈곱이 쌓이면 잘 안 지워져가지고. 근데 이번에 하니까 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이 부분을 내가 말씀드렸거든. 뒤에 속눈썹이 너무 찌른다고. 그래가지고 했더니 만족도가 높아서 속눈썹 파마는 이제 꾸준히 갈 거고, 눈썹 문신은 뭐 어차피 몇 달에 한 번씩 하면 되니까. 어. 그래서 여튼 이번에 눈썹 문신을 저는 눈썹 문신이랑 이 속눈썹 파마를 해야 되니까 갔잖아요. 저 먼저 갔어요. 저 먼저. 제가 오래 걸리니까. 근데 갔는데 구란쪽 눈썹 디자인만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원래도 오래 걸리긴 했었는데 여기는 신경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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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써주셔가지고 이제 디자인만 거의 계속 하다가 벌떡 일어나서 앉고 하다가 일어나서 앉고 막 약간 디자인 많이 잡았던 것 같아. 그리고 눈썹이 원래 밑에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밑에 맞춰서 그렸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분이 요 밑에를 싹 다 날리래요. 싹 다 날리고 좀 위로 올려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밑에를 날렸어요. 이제 자랄 때마다 여기 깎아줘야 돼. 이게 너무 넓대요. 위아래가. 위아래 너무 넓다고 그냥 깎아버리자 해가지고 깎아버렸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알려주셔서 되게 좋았어요. 저는 어차피 앞머리가 있으니까 눈썹은 그리지 않고 항상 색칠만 했거든요. 그냥.
그리지 않고 어차피 앞머리 있으니까 내 눈썹 누가 봐. 약간 이런 마인드로. 근데 이번에 눈썹 문신 하고 나서 든 생각, 눈썹이 되게 중요하구나. 이제 앞머리 있어도 신경 써야지? 라고 해야겠어. 얼마 줬지? 근데 성대 오빠랑 저랑 같이 했고 두 명에다가 그 다음에 속눈썹 펌까지 해가지고 돈 많이 들었어요. 자연으로 둘 다 했거든요. 이십팔만 원 줬다. 이십팔만 원. 어린이날에 어린이날에 어른이 선물로 했답니다. 이제 자연 눈썹 문신 두 개랑 그 다음에 속눈썹까지. 그리고 선입금 사만 원 하면은 삼십만 원 되겠네요. 근데 원래 눈썹 하나당 십 얼마 하던데요? 어. 근데 엄청 좋아요. 그냥 리터치도 이제 다음에 해야지. 어, 근데 다음에 리터치 받기 싫어요. 또 짱구돼서 방송. 그때는 노캠 해야겠어. 인정? 아, 그때는 좀 노캠 각이긴 해. 아, 리터치하면 그때 보, 지금보다는 또 괜찮아요? 근데 나 익숙하다. 괜히 걱정했네. 괜히 처음에 좀 빌드업 많이 했다. 지금 괜찮네요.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원래 눈썹 좀 진한 느낌 나, 그냥. 진한 사람. 음, 저 눈썹 생기니까 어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거 하나하나 다 그린 거라니까? 미쳤지? 야, 요거 내 눈썹 아니야. 존나 잘 그렸어. 미친, 요 뒤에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다 그린 거야. 그러니까 눈썹 문신 대단한 게 내 거는 요만큼 조금밖에 없고 요 뒤는 없어요. 나 별로 없어. 그러니까 있긴 해, 눈썹이. 근데 이렇게 진하지 않은데 이거 다 그리는 거야. 이렇게 일일이. 진짜 잘 그린 것 같아. 이게 기술이거든요, 여러분. 언제부터 자연스럽냐? 일주일. 보통은 삼 일, 오 일 정도면 자연스러운데 저는 일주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피부가 하얘서. 미용실 아주머니들 눈썹 문신 많이 한다고? 뭔 소리야. 다 많이 해, 요즘은. 요즘은 눈썹 문신 엄청 많이 해요. 진짜로. 근데 잘하는 곳 가서 해야 돼. 이거 잘못된 곳에서 하면 염증 나고 자기 피부 상태에 따라서 좀 상담받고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염증, 이게 저는 부작용이 없거든요. 근데 켈로라이드 피부염인가? 뭐 약간 묘기증 있으신 분들은 되게 상처가 날 수도 있고 가-, 엄청 가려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못하는 곳이나 관리를 잘 못하는 곳, 시술 기계 같은 거를 관리를 잘 못하는 곳 가면 바로 그 부작용 개심하게 올라와요. 눈썹 문신 부작용. 그래서 이게 그 특별한 자격증이 없대요. 그래서 부작용이 심해서 기사도 났었어요. 그런 거 잘 알고 가야 돼. 그래서 옛날에 눈썹 문신 하신 분들은 보통 눈썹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은 눈썹 문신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갈색으로, 갈색으로 좀 빠진다든지 아니면 아예 없어진다든지 요즘은 기술이 좋아지고 색소가 좋아져서 이제 잘 돼 있는데 그래도 잘 알아보고 가긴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아마 엄청 이게, 이게 눈썹 문신이 좋다 해서 가면 안 되고 진짜 부작용을 보고 가야 돼. 그러니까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근데 이거 솔직히 시술 받을 때 마취크림 바르거든요. 그래도 가끔 아플 때가 있어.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 왜냐면 살을 긁으니까 어쩔 수 없이 아프게 돼 있어요. 근데 여튼 잘 알아보고 가서 하시고 부작용도 잘 알아보시고 하세요. 아, 선생님 존나 잘 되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을까 하셨다가 부작용 생기고 아이씨 서넹님 보고 괜히 했다가 이러면서 저 원망하지 마시고 꼭 잘 알아보고 자기 피부랑 상담 뭐 거기에 있는 시술 도구 관리 청결도 뭐 이런 거 보시면서 어 꼭 가세요. 아시겠죠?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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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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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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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둥둥.